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저 맞, 저 맞고요. 저 맞고요. 저 채널 주인 맞고요. 워홀 디데이 투 나왔는데 이제서야 짐을 좀 싸기 시작했습니다.
그래도 영상으로도 남겨야 되지 않을까 싶어서 영상을 켰는데 얼굴이 좀 너무 최악이라서 이렇게 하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.
너무 씻기가 귀찮았어요. 인정하시죠? 아? 뭐부터 싸야 되지? 뭐부터 싸야 되지 진짜? 일단 이 압축팩에 여름 옷을 담고 있습니다. 여름도 뭘, 뭘 싸야 되는지 모르겠어. 최대한 좀 짐을 줄여보게 좀 예쁜 옷들만, 좀 많이 입을 것 같은 옷들만 한번 해보겠습니다. 지금 방 정리도 다 하고 가야 되는데 지금 난리다 난리 진짜 그냥. 내일은 어, 자세가 좀 이상하다. 내일은 좀 디데이 원인데 디데이 일 일인데 좀, 좀 재밌게 마음 놓고 놀고 싶어서 미리 지금 오늘 다 싸놓으려고요. 해보자 해보자. 할 수 있다. 옷장이 지금 저 상태지만 할 수 있다. 네. 안 보여. 씨. 저 진짜 집에서 이러고 있어요. 청치마는 롱스커트, 어, 얼굴 어. 뿌얘졌지만 it's okay. I don't care. 귀엽게 호주에서 딱 입고 다닐 이 흰색 자켓을 입을까요? 일단, 일단 꺼내놔야지. 그리고 내가 꼭 챙기려던 게 있어. 바로 원피스. You know? 왜냐하면 좀 호주 가서는 좀 hot girl이 될 예정이기 때문에 이런 치마도 챙기고요. 어, 왜 다 왜 이래? 상태가? 굉장히 지금 보면 되게 굉장히 촌스럽고 찐따 같지만 그게 맞고요. 여행지 가서 입으면 이쁘잖아요, 이런 거. 그쵸? 욕심을 덜자, 욕심을. 어? 욕심을 덜어보자. 아, 수면 잠옷. <clears throat> 아, 겨울이 집이 춥대요. 밖에는 별로 안 추운데 집이 춥다 해가지고 집에서 입을 후드집업. 아, 후드집업? 네요. 세뚜 세뚜. 솔직히 근데 이건 많이 안 입을 것 같긴 한데 또 거기 가서 또 꾸며주는 날이 있을 거 아니에요. 덜어, 짐을 덜어! 한 바지. 그리고 연청 바지도 한 개. 아!
친구가 양말을 사줬거든요? 거기 호주에서 양말이 진짜 많이 필요하다 해가지고. 호주 뭐라 그랬지? 호주 양말의 질이 안 좋, 가격에 비해 질이 안 좋다고. 약간 누래진 반팔티까지. 괜찮아, 괜찮아. 가져가지 말까? 쓸 일이 있지 않을까. 아! 벌써 하기 싫어서 노래를 좀 들어봤습니다.
미안한 마음도 않을
이런 거 입을까? 귀엽긴 한데. 어떡하지? Some kind of supernova.
스스스스.
아, 파티 뱅. 더 집중이 안 되는데? 빵빵빵빵. 아, 저 어떡해. 못 빼겠어. maximalist였나 봐. 아무것도 못 빼겠어. <laughs> 다 상태가 왜 이래? 뭐야? 아, 뭘 빼야 돼? 아.
좀 주시면 너 이리 와.
할 수 있어. 할 수 있어? 오케이. 많이 뺐어, 지금. 지금 굉장히 열심히 노력했어. 아주 잘했어. 아주 칭찬해. 모자를 빼보자. 이렇게.
올 시즌 메이저리그에서는 메이저리그의 엔진과 에이비에스가 도입된다고 우리가 판정하는 방식이 아니라
주다 들어가. 아저씨, 들어가서 주무세요.
어제 결국에는 짐을 다 못 쌌어요. 하하. 지금 디데이 원인데 어떡하죠? 어떻게든 되겠죠? 자, 여러분 아무튼 지금 거의 다 싸긴 했는데 진짜 짐을 개 많이 줄였거든요? 원래 이거에 두 배였어요. 두 배는 좀 오바고 한 세 개 정도 뺐습니다. 제 눈물이 담긴 어? 어쩌고. 뭐 더 가져가고 싶은데 지금 미칠 것 같아요. 지금 진짜 어떻게 가져가야 될지 모르겠어요. 아무튼 지금 캐리어를 총 두 개 가져갈 건데 이 작은 캐리어, 기내용 캐리어 하나랑 여기는 그 뭐야 위탁 수화물. 지금 난리 났어요. 얘는 여름옷 압축팩 해놨고 얘는 겨울옷 압축팩 해놨어요. 다들 옷을 진짜 많이 가져가지 말라고 한 다섯 벌만 가져가라고 하는데 전 진짜 못 참겠더라고요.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뭐 약이랑 모자 뭐 이런 거, 손이랑 고데기, 뭐 빨래망, 뭐 약들, 뭐 양말, 옷들. 이거 개 좋아요, 여러분들. 다이소에서 꼭 사세요. 삼중으로 다 분리되는데 이거 걸 수가 있어가지고 완전 편리할 것 같아요. 어, 내일 입을 옷 꺼내놨고요. 더러운 거 아닙니다. 이게 마지막 가방. 필기구. 좀, 이, 좀 꾸며야 되잖아요. 그래도 좀 인스타 좀 올려야죠. 그렇지 않나? 고 파우치들. 솔직히 이거 진짜 많이 고민했거든요. 친구가 사준 건데 전기 포트예요. 전기 포트인데 들어봐요. 일단 들어봐. 이, 이게 진짜 꿀템이라니까요. 이렇게.
라면 끓여 먹을 수도 있는 거임. 대박이죠. 그리고 햇반도 해먹을 수 있고 만두도 떠먹을 수 있고요. 이거 어떻게 안 가져가?
이거 어떻게 안 가져가냐고. 이거를, 이 꿀템을 안 가져갈 수가 없어요. 괜찮죠? 쓸 날이 온다니까요. 응? 아이패드랑 필수 서류들 챙겼어요. 권이랑 참아. 어? 아, 어 오늘 샀는데 오늘 샀는데 펼쳐지네. 클렌징이랑 일회용 칫솔 뭐 이런 거. 왜냐면 비행시간이 열 시간이어가지고 못 참잖아요. 또 양치 뭐 어떻게 참아. 양치 입냄새 뒤지긴 하는데요. 옆에 사람이 싫어할 거란 말이지. 옆에 사람이랑 또 small talking 할 수도 있으니까.
하, 힘들어. 이제 내일, 진짜 내일이네요. 너무너무 실감이 안 나고 진짜 실전이니까 제가 이렇게 막 되게 답 없어 보이고 그러잖아요. 답이 없어요. 공부도 많이 하고 열심히 좋은 경험 많이 쌓고 오겠습니다. 지금 감정은 아무 생각이 없다. 왜 이렇게 저는 잘 살 것 같죠? 약간 자신만만하기도 하고 모르겠어. 이러, 이러고 진짜 가서 일주일 동안 우는 거 아니야? 열심히 해봐야죠. 화이팅! 나의 워홀 기록 시작!